유석이 형이 없으니까 유석이 형이 어떤 파트를 담당했는지 알 것 같아.
유석이 형 인사랑 끝나는 것만 이제 셔터맨 역할을 담당했었죠.
어, 어, 인사를 굉장히 잘했어, 유석이 형이.
유석이 형 셔터맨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.
역시, 역시 대학병원에 있는 사람은 달라.
<clears throat> 빨리 결혼해서 거기 셔터나 닫으세요.
평소에 뭐 악감정 있어요?
이럴 때 열심히 까야지 재밌는 거 아니야?
난 모든 촬영에 참석할 거야. <laughs> 자, 그러면
자, 이번에는 코로나 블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
음.
코로나 때문에 우울하세요?
아, 우울하죠.
저도 우울합니다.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우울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
이건 또 무슨 얘기인가요?
아, 그냥 우울한 것 같아요. 코로나 상관없이.
코로나 이후로 뭐 환자가 많이 늘었나요?
코로나 때문에 환자가 늘 수가 없죠. 왜냐면 정신과보다 목숨이 더 소중하잖아요.
음, 음.
그러니까 몸이, 마음이 좀 아파도 코로나가 퍼지면은 정신과 병원 안 오는 게 전 매우 잘 이해가 됩니다.
음, 그 코로나 때문에 격리되신 분들 원격 진료를 몇 건을 해봤거든요. 근데 원래 아주 건강하시던 분이 혼자 격리된 기간이 뭐 삼십 일이 넘어가니까 자살 시도를 하시거나 이제 우울증에 걸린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는 굉장히 늘었어요.
코로나가 퍼지니까 많이 어렵죠.
음.
음, 병원도 어렵고 뭐 피씨방, 헬스장 사장님들 심정이 어떠실지는 제가 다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
음.
유흥업소 사장님들도. <clears throat> 근데 그렇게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면은 당연히 굉장히 안 우울해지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?
그쵸.
그게 코로나 때문에 우울하다고 보기가 어렵죠. 코로나로 인한 경제적인 타격 때문에 우울하다고 봐야죠.
음. 음. 그래서 그거는 병이 생겼다기보다는 그냥 진짜 우울함을 느낀다? 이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안 좋은 사건이 있을 때 우울한 거는 우울증이 아닙니다.
음.
정상적인 반응이고, 우울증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그런 스트레스 상황에 비해서 너무나 큰 우울감을 느낀다거나 아니면은 특별한 스트레스 상황이 없는데도 우울감을 느낄 때 우울증이라고 하는데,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은 스트레스, 스트레스를 받는 게 정상적인 거 아니겠어요?
음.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에 걸려도 경제적인 어려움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런 분들도 우울함을 많이들 호소를 하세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일상이 파괴가 됐고 그 파괴된 일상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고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집안에서만 우울증을 극복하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사람은 자신에게 할당된 공간이 많을수록 행복감을 느끼는 동물인데 공간 자체가 이렇게 한정돼 버리니까 그 사람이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지지 않거든요. 사실 뭐 저만 생각하더라도 이제 원룸에서 살래, 뭐 팔십 평대 아파트에 살래 하면 팔십 평대 아파트에 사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겠죠.
행복할 거야.
근데 제가 좀 안타까운 거는 이제 정치권에서 일부 아니면 언론에서 일부 코로나 블루가 뭐 심리 방역이 중요하다고 하시는데 심리 방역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.
음.
심리 방역을 하는 것보다 제 생각에는 경제적인 지원이 훨씬 더 현실적인 도움일 것 같습니다. 저는 제 인생에서 이게 이런 거지 같은 역병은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마치 군대에서 마지막 일 년을 버티는 것 같은 느낌? 군대 두 번 안 갈 거니까. 그런 느낌이죠. 군대가 뭐 아주 좋은 곳은 아니지만 이번 생에는 한 번만 하면은 다시는 안 겪을 테니까, 뭐 전쟁이 나지 않는 이상 그런 마음가짐으로 코로나도 견디고 있습니다.
음.
하필이면 그게 군대 전역하자마자 생긴 게 좀 짜증나긴 하지만 설마 이게 두 번 이런 게 생기겠어요?
음. 코로나 종식되면 뭐 하고 싶어요?
코로나 종식되면은 뭐 딱히 하고 싶은 거 없어요. 지금도 다 할 거 다 하고 있기 때문에.
아, 뭐 유흥업소나 이런 데 뭐 잘.
아까 걱정하시던데 이용욱 사장님 걱정을 잠깐.
아, 유흥업소 사장님은 저랑 모르는 사람이에요. 왜 자꾸 유흥업소에만 그렇게 제가 저는 해, 제가 유일하, 유일하게 아는 사람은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면 코로나가 좀 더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.
아, 나도 아까 그 단어가 딱 들어왔어. 그 모든 다양한 힘든. 어, 진짜 뻔뻔하다.
네.
야, 진짜 뻔뻔했어.
여러분들 유튜브를 더 집에서 오래 보실수록 방역이 더 잘 될 거예요.
야, 그럼 뭐 아예 그냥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누르면 이제 우울증이 없어질 거다. 아니면 뭐 전역을 할 거다.
그거는 나중에 써먹겠습니다.
네.
물론 저희 말고도 다른 채널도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은 방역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.